언제 언제 들어오셨어요?
어, 더 잘생겨진 것 같아.
안녕하세요.
안녕 안녕.
안녕하세요.
남따이.
이러면 방송 불가 아니에요, 이러면? 언제 왔어?
저 어제 왔어요, 어제.
어.
나이키 하나 멀티 하나.
왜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요?
그거 우리 지난번 쳤던 거.
인사하세요, 팬들.
투르크메니스탄이랑 조지아도 쳤던 거.
철이 형 찍어도 돼?
찍지 마세요. 승민이가 찍지 말래요.
아니 아니 철이 형 어제 멘, 멘탈 괜찮아?
십오 분 누구? 감독님? 안녕하세요. 일 층으로 오세요. 안녕하세요.
오, 동경.
안녕하세요. 네. 내려가서 올게. 안녕하세요.
네. 노잼입니다.
자꾸 노잼이라고 하지 마요.
이거 찍어.
안녕하세요.
일단 철 있어.
뭐예요?
예의 바른 선수. 안녕하십니까.
아, 여기
안녕하십니까.
거기 있는 게 낫네. 제가
갈게요. 안녕하세요.
지금
아까 인사드리려는데 형 인사드리
찍고 있어요? 월드컵 스타님.
아.
늦게 와갖고 형 들어온 줄 알았어. 형, 그리고 너무 여기 앞에서 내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연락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
연락 주세요.
네?
힘들었지, 오느라고.
아니요, 좋았어요. 한국 오니까.
아, 그래요?
한국 팬분들도 뵙고 할 생각에 코로나보다는 즐거운 마음으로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제이.